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해두엉으로 향이 좋고 오독오독 씹히는 장아찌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 제가 하는 방법은 우엉을 데치지 않고 그냥 해서 우엉 향이 더 좀 살아있고 맛있습니다. 장아찌 우엉은 너무 두껍지 않은 걸로 고르셔야지 장아찌 해놨을 때 뻣뻣하지 않고 식감이 좋아요. 이제 우엉 손질 할게요. 우엉 껍질을 필러로 벗기지 마시고 칼 같은 거 뒤로 이렇게 벗기시면 돼요. 우엉 손질하기 전에 흙이 너무 많은 건 한번 물로 세척한 다음에 이렇게 벗기시면 좋아요. 우엉 끝이 좀 딱딱한 부분은 좀 잘라 버리세요. 사선으로 나박나박 썰어주시면 됩니다. 물에다 담가 놓으세요. 절임장을 준비할게요. 절임장도 좀 맛있게 하려고 채수를 사용할 겁니다. 건표고 2개고요. 건다시마 10cm, 10cm짜리 2개 넣습니다. 물은 600ml 넣어주세요. 은근한 불로 이것도 10분 동안 끓여주세요. 10분 동안 은근하게 끓였더니 국물이 아주 진하게 우러났습니다. 네, 불을 끌게요. 10분이 지나서 우엉을 체에 받쳐 놓겠습니다. 채수 2컵입니다. 400ml예요. 계량컵 기준인데 없으면 종이컵을 하셔도 됩니다. 국간장 반컵입니다. 100ml요. 진간장 반컵이에요. 100ml고요. 일반 식초 1컵입니다. 1ml. 그리고 설탕은 제가 원당을 준비했어요. 원당이 없으면 물엿도 괜찮고 올리고당도 괜찮고 조청 넣어도 맛있어요. 이런 걸 넣어야지 은은한 단맛이 나요. 백설탕을 넣으면은 조금 단맛이 좀 세요. 절임장을 한번 팍 끓여주세요. 설탕도 잘 녹게요. 이제 팔팔 끓고 있어요. 그러면 불을 꺼주세요. 그리고 완전히 식혀주세요. 우엉을 절임장 통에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표고 우린 거 있어요. 이거 아까워서 제가 좀 썰어 놨습니다. 이것도 같이 절임하면 맛있거든요. 넣을게요. 이제 다 식은 절임장을 여기다 붓게요. 지금 보면 절임장이 좀 부족한 것 같죠? 시간이 지나면 우엉에서 좀 수분이 나와요. 그래서 절임장이 부족하지 않아요. 이걸 언제쯤 드시냐면 3일 있다 드시면 아주 맛있고요. 좀 더 오랫동안 이제 보관해서 드시려면 3일 지나서 한번 이 절임장을 끓여갖고 식혀서 한번 다시 한번 부으시면 오랫동안 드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담근 지 한 3일 된 우엉장아찌예요. 절임장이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충분하겠죠, 절임장. 국물 정말 맛있어요. 몸에도 좋고 향도 좋고 맛도 있는 우엉장아찌를 맛있게 한번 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